대한민국 대표 기업들의 채용 비밀을 벗겨내는 시간 공채 X-file입니다.
네, 청년 구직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기업 중심으로 공개 채용에 함께 대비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커리어의 백인선 컨설턴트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기업 어딜까요? 먼저 쏙쏙 키워드로 알아보겠습니다. 72년 제약회사라고 나왔는데요.
네.
72년에 뭐 세워졌다는 걸까요? 아니면 역사가 72년이라는 걸까요?
그러니까요. 일단은 굉장히 오래된 제약회사인 것만은 틀림없는데요.
그게 일단 궁금해요. 그래요.
우리나라의 제약회사라고 하니까 저는 딱 한 군데 떠오르는 곳이 있습니다.
한 군데.
오늘 소개해 주실 기업은 혹시 종근당?
<laughs> 단번에 맞추실 줄 모르고. 네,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요, 72년 전통의 제약 전문 기업인 종근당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자, 72년 전통이면 정말 오래된 제약회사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 많은 분들 관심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에게 궁금한 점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유료 문자 메시지 그리고 일반 전화 통해서 받고 있습니다. 문자는 샵 8181, 전화는 02-845-1901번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종근당, 뭐 의약품 하면은 사실 대표적으로 생각이 나고요. 이렇게 큰 종도 떠오르고요. 네, 기업 소개 자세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종근당은 1941년 고 이종근 회장의 궁본약방으로 시작이 돼서요, 유전공학과 생명공학을 이용한 의약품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제약 전문 기업입니다.
네.
세계적인 기술력과 생산시설을 통해서 국산 신약 항암제나 당뇨병 치료제 등 다수의 신약 개발에 정진하고 있고요. 인류 건강을 책임지며 세계와 함께하는 대한민국 대표 제약회사라는 비전을 가지고 대한민국 대표 제약기업으로서 도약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인류의 건강을 책임지는 이 기업. 네, 종근당의 채용 소식 있습니까?
네, 지금 현재 종근당에서 각 부문 신입과 경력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신입과 경력사원 모집 중이군요. 자, 모집 부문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죠.
네, 이번 종근당은 모집 부문이 조금 다양한데요. 크게 개발, 연구, 생산 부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정 분야에 있어서는 신입과 경력을 함께 채용을 하고 있는데요. 신입과 경력을 따로 뽑는다기보다는 전형이 함께 진행이 돼서 경쟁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발 부문은 사업개발, 제품개발, 임상의학 등 8개 부문이고요. 연구 부문은 연구기획실, 합성연구실, 제재연구실 등 8개 부문입니다. 생산 부문은 고영재팀, QA팀, QC팀으로 채용을 합니다. 각각의 부문마다 그 업무 내용과 근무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자세히 살펴보시고 지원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종근당의 응시 자격 요건이 궁금한데요.
네, 공통적으로는 병역 필이나 면제자여야 되고요. 해외여행에 결격 사유가 없는 자여야 합니다. 연구 부문에 있어서는 지원 자격이 석사 이상이면서 유관 전공자여야 하고요.
개발 부문에서는 모집 부문에 따라 외국어 가능 여부를 보기도 하니까 지원하는 분야의 지원 자격 요건을 꼼꼼히 살펴보시고 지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어떤 과정 거쳐야 입사할 수 있는지 전형 과정도 짚어보죠.
네. 서류 전형 있고요. 인적성 검사, 1차 면접, 2차 면접, 신체 검사, 최종 합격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한 가지 조금 유념하셔야 되는 부분이 인적성 검사는 신입 지원자에 한해서만 진행이 된다는 거고요.
네.
면접은 1차 실무진, 2차는 임원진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1차 면접은 면접 장소와 근무지가 동일한 곳에서 이루어지고요. 2차 면접은 본사에서 진행이 됩니다.
네.
네.
자, 지원 시 뭐 좀 더 참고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까? 좀 알려주시죠.
네, 종근당은 서류에서 자기소개서를 집중적으로 좀 확인한다고 합니다. 실무진이 직접 읽어보고 선별한다고 하고요. 직무 중심으로 채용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직무들이기 때문에 지원자의 직무 적합도를 최우선적으로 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서 항목도 신입과 경력이 조금은 다른데요. 신입의 경우에는 자기소개서 작성에 있어서 경험을 물어보는 질문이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원하는 직무와 조금이라도 관련이 있도록 작성하는 것, 그리고 경험을 좀 폭넓게 살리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제약시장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직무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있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경력직의 경우는 퇴사 사유에 대해서 물어보는 항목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또 우리 시청자분들은 궁금한 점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하나 주시죠. 재지원 가능하나요? 라고 해주셨네요.
오, 그러니까 작년에 지원을
재지원, 다시 지원. 예,
아, 네.
했다가, 네.
예, 떨어졌었나 봐요. 예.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요.
네.
채용 시스템상에 있어서의 불이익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또 간혹 면접 전형에서 탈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면접에 들어가셨을 때 예전에 만나셨던 면접관을 만나실 수도 있으시거든요. 그 관련해서 질문이 나온다면 잘 대답하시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분을 기억해 주실까요? 면접관이 이렇게 딱,
기억하실 수도 있죠.
작년에 하던 그 친구, 이렇게, 예.
그렇죠. 혹시라도 알아보시면 잘 이렇게 융통성 있게 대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다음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주세요. 수습 기간이 있나요? 라고 주셨네요.
네.
있습니까?
네, 신입의 경우에는 3개월의 수습 기간이 있고요. 경력은 없습니다.
네.
예, 3개월의 수습 기간 동안에는요, 기존 급여의 80%를 받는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질문 하나만 더 받고 가겠습니다.
네.
하나 주시죠. 근무일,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네.
네, 근무는 주 5일제를 시행하고 있고요. 오전 8시 반부터 오후 5시 반까지 하루에 8시간 근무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연구직의 경우에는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근무를 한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혹시 또 지원자분들이 또 참고해야 될 사항이 있으면은 예, 알려주시죠.
네, 종근당의 이번 채용 공고에 나온 부문들마다 근무지가 다릅니다. 개발 부문의 경우는 본사인 서울에서 근무하게 되고요. 연구 부문의 경우는 용인에 있는 효종연구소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생산 부문의 경우에는 천안에서 근무하시게 되니까요. 이 점 확인하시고 지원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종근당의 채용 소식 쭉 알아봤는데요. 채용 마감일이 언제죠?
네, 12월 18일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12월 18일까지 늦지 않도록 서둘러서 지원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공채 X-file 오늘은요, 종근당의 기업 소개 채용 절차까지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커리어의 백인선 컨설턴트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